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후의 이야기인데요. 당시 그들의 상황은 정말 처참했습니다. 성벽은 무너져 있었고 군대는 없었으며 주변 강대국들은 언제든 공격해올 기세였죠. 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든든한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오늘 그 말씀 영어 성경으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Zechariah 12 verse 9. On that day, 네, 그날에 I will set out. Set out은 무엇에 나서다, 힘쓰다 라는 뜻인데요. 단순히 시작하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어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네, 오늘 말씀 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이 set out 하겠다는 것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해결하겠다는 그 의지를 나타내시는 부분이에요. I will set out to destroy. Destroy는 멸망시키다, 멸하다 라는 뜻이죠. All the nations. 모든 나라들을 내가 그렇게 멸망시키기 위해 나설 것이다. 근데 그 나라들이요. That attack Jerusalem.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그 모든 나라들을 내가 멸망시키기 위해 나설 것이다. 네, 이 부분을 개역개정에서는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라고 했고요. NIV에 나온 그대로 직역하자면 멸망시키기 위해 나설 것이다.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destroy는 굉장히 강력한 단어인데요. 네, 멸한다라는 뜻은 완전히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들을 단순히 겁을 주거나 경고 정도로 주는 것이 아니라요. 완전히 멸하겠다, 완전히 제거하겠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죠. 네, 오늘 말씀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That attack Jerusalem. That attack Jerusalem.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On that day, I will set out to destroy all the nations that attack Jerusalem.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나는 오늘 내 삶에 임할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합니다. I expect God's goodness in my life today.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네, 아래 있는 단어들 사용하셔서 오늘도 문장으로 완성해 보세요. 네, 나를 공격하는 모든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를 위해 친히 싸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